안녕하세요, 모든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 일 이번 영상에서는 캐시우드 주식 중에서 잠재적인 성장이 큰 주식 세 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기사에서는 팔란티어, 메타, 블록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아, 잘 아는 기업들이죠. 자, 이외 세 개의 주식이 잠재력이 크다고 했을까? 자, 키포인트 첫 번째, 팔란티어. 정부 계약에 의존하는 팔란티어의 전환은 그 깊이와 시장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메타 플랫폼. 광범위한 앱 생태계 내에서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성장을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블록. 애프터페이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블록은 비트코인에 대한 상당한 투자와 캐시앱 성공으로 인해 매력적인 구매처가 되었습니다. 본문입니다. Cathie wood는 우리 시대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투자자 중 한 명으로 그녀의 명성을 확고히 했습니다. 폭발적인 주식을 조기에 포착하는 그녀의 능력으로 그녀는 거대 투자가로서 입지를 굳혔습니다. 따라서 현명한 투자자들은 항상 최고의 캐시우드 주식을 감시할 것입니다. 금리 인하가 임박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캐시우드 상위 세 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각각은 강력한 장기적 상승 잠재력을 보여주며 앞으로 지속적인 상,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합니다. 첫 번째, 팔란티어. 빅데이터 거대 기업인 팔란티어는 우드가 일 분기 동안 편입한 주식 중 하나였습니다. 투자회사가 일 분기에 지분을 십육 점 오 퍼센트 늘린 이후 이제 아크 포트폴리오의 이 점 팔 퍼센트를 구성하는데 이는 그 이유를 추정하기는 어렵지는 않습니다. 최근 팔란티어를 둘러싼 강세 사례는 대부분 정부 계약을 넘어서는 성공에 관한 것입니다. 일 분기에만 미국 상업 고객이 무려 육십구 퍼센트 급증했으며 총 거래 가치는 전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인상적인 전환을 통해 회사는 고객 기반을 확장하고 제한된 정부 계약과 관련된 위험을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인공지능 플랫폼 에이아이피는 다수 신규 거래를 성사시키는 데 핵심이 되는 엄청난 성공 사례로 떠올랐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팔란티어의 에이아이 수익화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또한 천삼백 개가 넘는 부트캠프를 집중적으로 진행한다는 점은 강력한 성장 전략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메타. 지난해 주식시장에 불이 붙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일 분기 동안 메타 주식을, 어, 지분을 사십일 퍼센트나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뛰어난 상승세를 보인 만큼 메타가 현재 수준에서 계속, 어, 매수해야 할지에 대해서 큰 문의, 의문이 있는데요. 대답은 매수해라 라는 것으로 보이며 메타를 매력적인 구매처로 만듭니다. 메타가 작년 에이아이 기반 랠리에서 엄청난 이익을 얻었지만 대부분은 기술주와는 달리 에이아이 이니셔티브에서 구체적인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앱 계열에 대한 에이아이 영향으로 인해 월가는 미래에 대해서 떠들고 있습니다. 메타는 강력한 생태계의 네트워크 효과를 어, 활용해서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중요한 새로운 성장 수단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회사의 주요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하며 회사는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올해 삼백오십억에서 사백억 달러를 지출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실적 기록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확장에 유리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어, 해외 영업하는 사람인데 메타에서 운영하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여기서 이제 바이어 정보를 많이 찾거든요. 어, 관련 아이템을 올리고 올리면은 거기서 해외 바이어들이 그거를 보고 계속 모여들고, 그래서 꽤나 어, 좋은 플랫폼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제가 바이어를 찾기 위해서 딱 들어갔다 이거예요. 들어가면은 그 제가 원하는 정보 말고도 각종 흥미로운 정보들이 계속 나와서 또 열어보고 또 열어보고 해서 좀 어, 헛된 시간을 좀 많이 보내긴 하지만 어, 그로 인해서 광고나 그런 거에 대한 수요는 계속 일어나고 있다. 자, 그렇게 보이고 제 경험입니다. 자, 블록 핀테크 암호화폐의 역동적인 세계를 능숙하게 결합한 독특한 투자 기회를 나타냅니다. 현재 아크 포트폴리오에서 네 번째로 큰 보유자산으로 회사 전체 투자의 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블록은 최근 암호화폐 영역에서 막대한 투자를 하는 것으로 등장했고, 이 회사는 비트코인에 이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백육십 퍼센트 증가한 오억 칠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인기 있는 캐시앱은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일 분기 총 이익 십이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하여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강력한 이천사백만 명의 월간 활성 사용자 기반으로 강조되며 이는 스몰 비즈니스에서 그 매력을 입증합니다. 그러나 지금 구매 후 지불하는 애프터페이의 통합 계획은 계획대로 정확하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인수 후 초기 어려움과 손실에도 불구하고 경영진은 잠재적인 turnaround에 대해서 여전히 낙관적입니다. 따라서 어, 특히 현재 가격에는 블록 주식에 대해서 좋아할 것이 많습니다. 자, 팔란티어 차트를 먼저 볼 건데요. 지금 어, 일봉으로 볼 때 강세 국면, 어, 양운, 그 다음에 기준선 위로 올라오고 있어서 전부 다 강세 국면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어, 기준선을 주가가 내려오면 매도 시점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봉으로 보면은, 어, 주봉으로 보면은 그래도 아직은 아니다. 그래서 일, 일시적인 하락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 있겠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은 어, 마음이 약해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후다닥 팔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강세가 어, 이렇게 흐르는 와중에서는 뭐 약간 좀 회사의 성장 능력에 대해서 좀 지켜보기로 하고 뭐 홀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아니면 여기서 무서우면 뛰어내려도 뭐 무관합니다. 자, 메타 플랫폼 보면은 지금 일봉에서 볼 때 여기는 매도 시점을 넘어섰어요. 음, 그랬죠? 그 다음에 후행 스팬이 주가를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제 매도 시점이 이렇게 넘어섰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보이는데 주, 주, 어, 주봉을 보니까 여기서도 매도 시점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쌍봉. 그러면, 어, 후행, 어, 일목균형표 안 보고, 자, 이평선을 보자면 지금 주봉으로 볼 때 이 이평선이 정배열이었는데 정배열이 데드크로스가 나면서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는 상황. 지금 상황은 어떻죠? 지금 어제, 어, 테슬라가, 어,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예상치를 밑돌게 나오면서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나스닥, 어, 삼 퍼센트 마삼이 떴죠. 그래가지고 지금 와라락 했는데 지금 보니까 쌍봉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이미 그런 기미가 있었네요. 하락의 기미가. 자, 그래도 대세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자, 이 빅테크, 어, Magnificent Seven은 그 중에서 대부분은 그래도 믿을만한 주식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놔두기만 하면은 또 상승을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세계 인재들이 다 이런 회사들로 모여들기 때문에 계속, 어, 쓰러질 것 같아도 다시 일어나고, 이런, 쓰러질 것 같아도 다시 일어나고, 이런 지금 흐름을 많이 볼 수 있죠. 이렇게 또 올라가는 것도. 자, 블록 마지막인데, 자, 블록은 지금 대세가 이렇게 하락해 있어요. 그 다음에 수평 횡보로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일봉으로 볼까요? 일봉으로 보면은 역시나 지금 최근에 이, 어, 주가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지금 세 가지 주식 전부 다, 어, 주가가 크게 떨어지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제는 무려 팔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아무튼 매도 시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목균형표 한번 봐볼까요? 자, 그래서, 음, 제가 볼 때, 어, 여기서도 매도 시점이 지났습니다. 여기는 이미, 어, 의문으로 해서 약세 국면으로 보였네요. 자, 그런데, 어, 블록이 여기서는 계속적으로, 어, 제가 몇 가지, 어, 캐시우드에 대한 그 영상을 계속 올렸는데 이 블록에 대해서 잘 보자, 잘 보자 이런 의견들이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어, 블록을 지금은 투자하지 않더라도 좀 관심 있게 봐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어, 예전처럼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기로 하고, 자, 이렇게 보니까 상승한 만큼 내려왔네요. 그러면 수학적으로 거의 이렇게 어떻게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만큼 상승했으니까 이만큼 내려왔다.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이 세 가지 종목, 상승 잠재력이 큰 종목 세 개에 대해서 알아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